자, 오늘은 성금요일을 지난 그 다음 날입니다. 성금요일은 어느 날이었습니까? 예, 오늘이 바로 안식일이죠. 안식일 바로 전날이 바로 성금요일이었고, 예수님께서 그 성금요일에 돌아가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삼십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내용이 예수님이 숨지시는 장면, 그 장면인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 시간이 바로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낮 제육 시가 되었다라고 하면서 삼십삼 절이 시작하는데, 바로 제육 시는 현대의 시간으로 보면은 낮 열두 시입니다. 낮 열두 시가 되매 한낮이 되었습니다. 정오죠. 태양이 가장 높이 뜬 시간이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었다라고 했는데, 제구 시는 바로 오후 세 시입니다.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기 전에, 죽기 바로 직전에 있었던 사건이 바로 이 어두움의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출애굽의 사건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을 위하여서 그들이 나올 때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예, 열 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출애굽이 시작되어졌는데, 그 장자의 죽음 바로 직전에 뭐가 있었죠? 예, 흑암의 권세가 온 땅에 덮은 적이 있죠. 이게 바로 아홉 번째 재앙이었죠. 이 흑암의 재앙이 있고 난 후에, 그리고 장자의 죽음이 있고 난 직후 결국에는 애굽의 바로가 모든 유대인들을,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출애굽시켜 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요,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그 시간, 장자의 죽음, 열 번째 재앙 바로 직전에 흑암이, 흑암의 재앙이 있었듯이 마치 가장 뜨거운 태양빛 아래에 있어야 할 시간, 가장 강렬한 빛 아래에 있는 그 시간에 흑암이 임하였대요. 세상에 어떤 힘과 어떤 노력과 방법으로도 할 수 없는 일들이 이 온 땅에 일어난 것입니다. 누구의 역사요? 예, 하나님의 일들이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일들, 이 어둠이 임하고 난 후, 아홉 번째 재앙이 임하고 난 후, 열 번째 재앙인 장자가 죽습니다. 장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장자 아닙니까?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 아들이 죽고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예, 하나님 앞에 양자 아닙니까? 양자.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양자의 영을 우리가 받았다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는 그 다음에 자녀예요.
첫 번째 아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인데 예수님의 죽으심의 사건이 나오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예, 열 번째 장자의 죽음 이후 이스라엘의 출애굽이 있듯 우리가 사망 권세에 묶여있던 이 땅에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에 눌려 있었던 우리의 심령에 새로운 구원의 길이 활짝 열려지게 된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장자의 죽음 이후에 있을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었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 돌아가심은 우리를 향한 구원을 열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이셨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요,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십니다. 지금 한글 번역에는 그냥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였지만요, 이 말은 바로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타니라는 말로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히브리어를 아람어식으로 발음한 것이에요. 한마디로 한마디로 이 엘로이 엘로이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요 어찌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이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타니 라는 이 말을 옆에서 듣고 있었던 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하하, 저 또한 엘리야를 부르는구나, 엘리야를 부르는구나 라고 합니다. 아람어로 엘로이 엘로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데 엘리야를 부른대요. 엘리야, 엘리야는 무슨 뜻입니까? 예, 여호와는 하나님이다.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다 라는 뜻이 바로 어, 엘리야예요. 거의 비슷한 의미이죠. 어쨌든 어쨌든 엘리야를 부른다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불렀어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불렀는데 세상에 알지 못하는 자들은 그래 가만두어라, 엘리야를 부르는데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한번 보자 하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으로 사람 생각 안에 갇혀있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때로는 사람의 생각 안에 갇혀서 온전한 믿음에 속한 말을 하지 못하고 엉뚱한 육에 속한 말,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을 교회 안에서 믿음 안에서 행하고 있었지는 않습니까? 내 안에 말씀이 있고 그 말씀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계실 때는 기억하십시오. 세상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지혜를 이야기하며 깨닫기 시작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은요, 그 말씀 위에서 역사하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으면 들을수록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말씀의 공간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말씀을 많이 많이 읽는 거예요. 말씀을 많이 많이 묵상하는 거예요. 그 묵상함 속에 성령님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말씀의 역사하시기에 그 말씀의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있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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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원합니다.
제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성령님께서 얼마만큼 역사하시는지를 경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을 경험하고 세상 소리, 세상의 이야기에, 세상의 생각에 갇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속한 신령한 지혜의 말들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는요, 이제 이 예수님이 돌아가시자마자 성소 휘장이 찢어집니다. 그것도 아래에서 위로 찢어지는 것이 아니라요, 위에서 아래로 찢어집니다. 그 찢어짐이 이 약, 이 성소 휘장의 두께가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사람의 손으로 결코 찢을 수 없는 그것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요. 아래에서 찢어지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찢어집니다. 누가 찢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찢으십니다. 하나님이 성소 휘장을 찢으시고 이제 나와 너희 가운데 막혔던 담을, 막혔던 휘장의 문을 활짝 여시어 새로운 만남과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다. 예수님이 돌아가시니 하나님과의 만남이 새롭게 시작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그 막힌 담을 허시는 일들이 바로 죽으심이었어요. 십자가의 죽으심은 내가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순간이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모습을 보고요, 이 모습을 보고 이 백부장이라는 로마의 군대 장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면서 삼십구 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동안 로마 황제가 영원한 자기의 주님이었습니다. 그래서 황제의 소식이 복음이었어요. 그러나 이 광경, 예수님의 죽음심의 광경을 본 백부장은 이제 달라졌어요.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이 사람이 진실로 나의 참된 주님이셨구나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죽으심, 이것을 보는 순간 저희가 바라보았던 인생의 목적지가, 인생의 주인이 바뀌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이 백부장에게 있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왜 합니까? 그냥 남들 하니까 합니까? 아니요. 이 기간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왜 돌아가셨는지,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어떻게 어떤 수난과 고난을 당하시며 돌아가셨는지 이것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지켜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돌아가심을 지켜본 자는 이 백부장처럼 인생의 목적지가 바뀝니다. 인생의 주인이 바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나의 인생의 참된 의미와 참된 주인이 바뀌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요. 근데요, 또한 부류의 사람들이 또한 사십 절부터 있네요. 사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라고 했는데 이 세 명의 여자가 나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우리가 잘 알고 있고요. 그리고 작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는 이 정확하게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예수님, 예수님을 따라 늘 함께했던 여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살로메라고 하는데 이 살로메는 누구냐면은 바로 야고보와 요한, 제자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바로 이 살로메였어요. 이 세 사람이 멀리서 바라보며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해요? 끝까지 끝까지 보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디 갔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다 도망가 버리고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의 죽으심을 끝까지 지켜보고 있었던 여인이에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았던 이 로마의 군대 장교였던 백부장도 바뀌어졌는데, 돌아섰는데, 인생의 다른 새로운 삶의 목적지를 발견했는데 이 멀리서 지켜보던 이 여인들은 어땠을까요? 예, 그 여인들을 보니까요, 어떤 여인인가 보니까 사십일 절에 보니까요, 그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예, 이 여인들 말고도 많은 여인들이 예수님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다 도망간 줄 알았는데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온 여인들이 있었어요. 연약한 자들, 세상에서는 아무런 힘이 없다고 무시받던 여인들이었어요. 가치 없다고 취급받던 여인들이었다는 거예요. 그 자들만이 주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주님을 온전히 쫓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예, 증인이죠. 예수님의 하신 놀라운 기적과 표적의 많은 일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도 보았습니다. 죽으심도 보았습니다. 그들은 바로 진정한 증인의 자리에 한 걸음 한 걸음 서 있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았다. 예, 나는 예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보았다. 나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것을 보았다. 라고 담대히 증언할 수 있는 증거자인 거예요. 계속 볼까요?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 이제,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 날이 뉘엿뉘엿 집니다. 해가 떨어지면 그때부터 안식일이에요. 안식일이니까 그 전에 십자가에 매달린 이 어, 시신을 빨리 내려야 합니다. 그러던 중에 이것을 지켜보던 자가 있었는데 사십삼 절에 보니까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라고 합니다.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누군가 봤더니요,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에요. 예, 공회원이래요.
예, 산헤드린 공회원이래요. 이 산헤드린 공회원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예, 앞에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로 구성되어진 사람, 이 공회가 바로 산헤드린 공회원이에요. 이 사람들이 뭘 했습니까? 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끔 작당한 자들, 주동자들이 바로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었어요. 근데 이 옆에서 끊임없이 이 산헤드린 자기도 공회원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지켜보니 참 기가 막힌 일이에요. 왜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압니다. 예수님이 왜 저렇게 죽으셔야 되는지를 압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에 대하여서 괴로워하며 아마 자기도 산헤드린 공회원으로 괴로웠을 거예요. 왜 우리 공회원에서 의결된 이 내용이 무죄한 저를 죽게 해야 되는지, 또한 모든 상황과 모습을 보니 저는 일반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기다리던 그리스도 메시아였음을 다시 한번 이 산헤드린 공회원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직감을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예, 자기 자신을 위하여 파두었던 자기의 묘를 공개를 하죠. 누구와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그래서 당돌하게 당돌하게 빌라도에게 달려가서 시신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어떻게 보면요, 너 어떻게 반역자와 동조자 역할을 하는 거냐 라는 이런 오명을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러한 오명을 무릅쓰고 빌라도에게 강력하게 시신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시신을 받아 자기 자신이 묻혀야 할 그곳에 예수님을 모시게 되어집니다. 이래서 예수님의 장례가 끝나게 되어졌죠. 이 장례가 끝났는데 보니까요, 어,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에 보니까 사십육 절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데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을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문에 놓음에, 이제 예수님의 장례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다 끝내는 장면이 사십육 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십칠 절은 이런 모습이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의 둔 곳을 보더라. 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묻히심까지 끝까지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증인은 끝까지 따라가며 확인하고 경험한 자예요. 내 눈으로 명확하게 체험하고 지켜본 자가 증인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끝까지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비록 무시받고 천대받아 멀리서밖에 쫓아갈 수 없는 여인들이었지만, 힘이 없는 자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향하여 끝까지 끝까지 쫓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안 된다, 끝났다, 이제 너의 소망은 이것이 끝이다 라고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끝까지 주님 묻히신 무덤까지 지켜보는 그러한 참 증인의 모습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는 비웃을 모습이 있지만 세상의 논리적으로는 결단코 합리적인 삶은 아닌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그곳에 있다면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 주님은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며 그러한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신실한 증인으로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 나를 위해 생명을 바친 그 놀라운 일들, 이 모든 것들을 가슴에 새기고 마음으로 지켜보며 오늘도 나 우리 모두가 참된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할 때 주님, 오늘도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주님을 끝까지 끝까지 쫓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망으로 볼 때는 끝난 것 같고 이제 도저히 새로운 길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통하여서 새로운 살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은혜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을 믿으며 끝까지 끝까지 주님의 믿음의 길에서 떠나지 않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기도할 때에 아버지 오늘 들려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는 끝까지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따라갔던 여인들의 모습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귀한